안녕하세요. 우르시누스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해설 제삼 주일 사람의 창조 관련된 부분을 어, 두 개의 영상으로 한번 해설을 담아보려 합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해설을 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의 작성자인 어, 자카리아스 우르시누스의 해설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개의 어, 단락으로 구분이 될 수 있겠는데요. 오늘은 인간의 비참함 중에서도 하나님의 형상, 뭐 죄에 대하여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문 읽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그렇게 악하고 패역한 상태로 창조하셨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선하게 또한 그의 형상대로 곧 참된 의와 거룩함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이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의 창조주 하나님을 올바로 알고 마음을 다하여 그를 사랑하며 영원한 복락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삶으로써 그에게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곧 참된 의와 거룩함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칠십팔 페이지에 나온 해설 부분을 참조해 보시면 오늘 학습 목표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사람의 비참함을 그의 원시의 고귀함과 대비시키는 것이 합당할 것이다. 이는 첫째로 우리의 비참함의 원인과 기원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며, 둘째로 우리의 비참함이 얼마나 심각한가를 분명하게 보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고 학습 목표를 설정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본래 사람을 어떤 상태나 조건으로 창조하셨는가? 하나님께서는 어떤 목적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는가? 사람의 창조에 대하여 이 두 가지 질문을 다루어 봅니다. 사람의 몸은 땅의 흙으로 지어졌고 만일 계속해서 의 가운데 있으면 불멸하나 타락하면 필멸하도록 지어졌지요. 하나님께서는 몸과 영혼을 창조하셔서 하나의 인격을 이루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과 천사 등 이성적이며 지적인 존재들을 창조하신 것은 하나님을 알고서 그를 영원토록 찬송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서는 올바로 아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과 하늘의 축복들을 누리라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긍휼하심과 능력이 이것에서 드러나기 때문에 하나님과 하늘의 축복들을 누리라고 창조하셨다. 또한 인류사회를 보존해 가라고 창조하셨다라는 것이죠. 사람에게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란 무엇인지, 또 그것이 타락으로 말미암아 어느 정도 상실되었는지, 또한 이 상실된 하나님의 형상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일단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근거로 의와 참된 거룩함이다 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바울이, 에베소서의 저자인 바울이 지혜와 지식을 제외시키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기 위해서는 바른 지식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지요. 지혜와 지식을 전제하고 있다고 보아야 한다라고 우르시누스는 해설하고 있고요. 또한 여기서 행복과 영광을 제외시키는 건 역시 아니다. 의와 참된 거룩함 뒤에는 이것이 뒤따라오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란 의와 참된 거룩함이라고 어, 말씀을, 말씀의 표현대로 그렇게 간명하게 정의할 수도 있겠지만 이 배후에는 지혜와 지식, 그 행복과 영광이라는 어, 그런 가치가 담겨 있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과 동등하진 않겠죠. 하나님이 의로우신 것만큼 그 정도로 그의 의가 완전하지는 않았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의도하신 의에는 조금도 결핍이 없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온전한 지혜라 부르는 것은 무지가 전혀 없는 지혜를 뜻하는 것 아니겠죠. 창조주께서 피조물 속에 있도록 의도하신 그런 상태대로 또한 피조물의 행복을 위하여 충족하도록 온전하게 있는 것을 뜻한다. 어, 하나님만큼의 지혜는 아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혜는 가히 온전하고 완전한 지혜다. 물론 창조주에 비해서는 부족한 지혜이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혜는 완전하고 온전한 지혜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어느 정도 상실되었을까요? 어, 상실되고 나서 하나님의 형상이 아예 사라졌다라고 말하는 부류의 신학도 있는데, 우리 개혁주의 신학에서는 하나님의 형상에 이 잔재들이 타락 이후에도 여전히 남아 있다. 그러면서 다음과 같은 것들이 그것에 속하는 것이다 라고 하며 다섯 가지가 소개되는데요.
의지의 자유가 남아있고요. 사람의 지성, 도덕적 잔재들, 많은 세속적인 축복들을 누릴 줄 아는 것, 다른 피조물들에 대한 어느 정도의 지배와 통치력이 남아있다는 것이죠. 이게 다 하나님의 형상의 일면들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왜 보존되어 있나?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선하심을 증거하기 위하여. 둘째로는 우리 속에 그의 형상을 회복하셔서 그것들을 여전히 사용하시기 위함이다. 또한 셋째로는 악인들이 핑계를 삼을 거리가 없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남겨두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을 그러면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성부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통하여 이 형상을 회복시키십니다. 왜냐하면 그가 그 아들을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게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을 우르시누스는 인용합니다. 질문입니다. 그러면 사람의 이런 부패한 본성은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시지 않았다면 그 부패한 본성의 기원은 어디냐라는 것이죠. 우리의 시조 아담과 하와가 낙원에서 타락하고 불순종한 데서 옵니다. 그 일로 인하여 우리의 본성이 부패하여져서 우리 모두가 죄 가운데서 잉태되고 출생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타락과 이 첫 범죄에 대하여 다루고 있는데요. 우리의 시조, 시조들의 죄는 무엇이었는지, 그 원인은 무엇이었고 결과는 무엇이었고 하나님은 왜 그렇게 허용하셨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시조들의 죄는 단순히 열매 하나 따먹은 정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 행위 이면에는 교만, 야망, 자기칭찬, 불신앙, 하나님에 대한 경멸과 불순종, 받은 바 은덕에 대해 감사치 않음이라는 여러 가지의 죄성이 연루된 행동이다. 그리하여 어, 영원한 심판을 받아 마땅한 엄청난 죄다라는 것을 설득하고 있지요. 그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사람의 첫 범죄의 기원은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마귀의 사주와 사람의 자유의지에 의하여 생겨난 것이다. 첫 번째 마귀, 둘째 사람, 이렇게 원인을 어, 두 가지로 정리하지 하나님께 그 원인을 돌리지 않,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시험 가운데 두셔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보존되고 통제되지 않으면 사람은 스스로 선한 일을 전혀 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셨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은 여전히 의로우시다, 선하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타락할지도 모르는 사람을 시험에 집어넣어서 피조물의 연약함을 드러내실 목적으로 유혹을 받게 하기를 뜻하셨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이것이 죄의 원인이라 할 수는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 결과들은 무엇이었는가? 어, 하나님의 형상이 상실되고 파괴될 처지에 놓여 있고 그 후손들에게 원죄가 있게 되며 원죄로부터 나오는 모든 자범죄들, 죄에 대한 형벌로 사람들에게 부과되는 각종 모든 악한 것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그것을 허용하셨다고 어, 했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피조물이 연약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어, 창조주께서 원시의 의의 상태에 있도록 보존하시지 않으면 피조물은 홀로 있다면 홀로 피조물을 홀로 두시면 피조물이 연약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드러내시기 위함이었다. 둘째로 이를 계기로 믿는 모든 자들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하심으로써 하나님 자신의 선하심과 긍휼하심과 은혜를 드러내시며 또한 악인과 버림받은 자들의 죄를 벌하시는 하나님의 정의와 능력을 드러내시기 위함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죄에 관한 일반적인 논의에 대해서 다섯 가지 질문을 다루고 있는데요. 어, 이 일부 영상에서는 첫 번째, 죄가 세상에 있고 또한 우리에게도 있다는 것은 무엇에서 알 수 있는가? 그리고 두 번째, 죄란 무엇인가의 질문까지만 다루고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이어지는 내용을 다루어 보겠습니다. 죄가 세상에 있고 또한 우리에게도 있다는 것은 무엇에서 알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 선포하심, 율법을 통해 알 수 있음, 양심을 통해 알 수 있음, 형벌과 사망들이 있다는 것으로 인해 알 수 있죠. 그리고 복음의 일반적 증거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죄가 있고 세상에 죄가 있다는 것을 명백히 알 수 있습니다. 죄란 무엇인가? 죄의 일반적인 본질은 의의 결핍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혹은 하나님의 율법에 화합하지 않는 성향 혹은 행위다. 이 모든 것을 통틀어 의의 결핍이다 라고 대표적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죄란 죄 속에 포괄되는 바 이 의의 결핍에는 정신에 관하여서는 하나님과 그의 뜻에 대한 무지와 의심, 정신하면 마인드 혹은 지성에 관련된 어, 단어이겠죠. 또한 마음에 관해서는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의 결핍, 하나님에 대한 기쁨과 그의 모든 계명들을 순종하고자 하는 열성적인 열심과 목적의 결핍이 포함되며 또한 하나님의 율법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그런 행위들을 하지 않는 것이 거기에 포함된다. 이것이 다 의의 결핍이라는 단어에 포함되어 있는 의미다라고 해설을 하지요.
유아들에게도 형벌과 사망이 임하는 것으로 보아 유아들도 어, 죄인이다. 어, 분명히 뭐 아담의 범죄와 비슷한 방식으로 유아들이 죄를 짓거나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에게 죄가 있다라는 것을 사망이 증거한다는 것이죠. 죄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 다음 시간에 이 다섯 가지로 분류하는 내용들을 또한 이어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